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드 던전 시간이라 월드 던전에 와 있습니다. 현재 오십팔 렙, 경험치는 팔만 이천 플러스 십팔만, 그래서 한 이십육만 정도 두 명이서 파티하고 있고요. 음, 얼른 드랍률을 좀 낮췄다는데 뭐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나오고 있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삼십 분마다 울도르 사냥 타임이라 울도르 잡으면서 드시는 아이템들 나오고 있고요. 뭐 사냥은 잘 돌아갑니다. 적들이 와서 썰 때도 있긴 한데 여기 숨어서 그냥 사냥하면 조용히 사냥하고, 또 보스 잡을 때 다 같이 가서 보스 잡아도 되고요. 그래서 용맹의 주화라는 걸 주는데, 용맹의 주화로 저희는 재료를 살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이구, 학살 먹었네. 그래서 여기 용맹주화 상인이 있는데, 어, 뭐 재료 컬렉션 템을 주고 있고요. 명중이랑 치명타 삼 붙어 있는데 저는 재료 삽니다. 보통 재료가 하루에 다섯 개씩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하나 다 사는데 이제 만 이천오백 개씩 드는데, 어, 파피 세 개씩, 아니 모리온 세 개씩 드는 거 생각하면 어, 이거 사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러면서 이제 얼른, 얼른도 잘 나오니까 얼른 먹으면서 약간 영웅템을 좀 더 풀려고 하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일주일에 다섯 개가 아니라 하루에 다섯 개여서 십만 용맹주화가 하루에 십만 개씩 모을 수 있는데, 십만 개 모으면 이틀치 재료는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제 열다섯 개, 열 개인데 요런 거 모아가면 금방 영웅템 뭐 비전서랑 상급 비전서는 얼어붙은 눈물 요즘 길드 던전 돌면 나오니까 요런 거 돌면서 먹으면 생각외로 금방 모을 것 같아요. 뭐 삼 차 전직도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생각외로 레벨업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이렇게 사냥하고 월던 다들 꼭 참여하세요. 여기 좀 많이 썰리긴 하는데 경험치도 그렇고 기본적으로 떨어지는 아이템들이 일반 몹에서도 영웅템을 잘 주거든요. 오십팔 이상은. 이미 오십팔 이상에서 영웅템도 어제랑 그저께 많이 떨어진 걸 봤어가지고 여기는 만약에 내가 서버에 백오십 위 이상이다 라고 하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